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자, 어제 브루나이에서 다시 코타로 돌아왔는데요.
It's your man Benzino. 향수를 다가온 내 거울 so stinky.
라희아빠.
다음 내게 Times Square I'm in Seoul City. 추상적인 촌뜨기 Neverland. 더러운 겨운 하나만을 뱉네.
지금 저희가 묵고 있는 약간 도미토리 같은 호텔인데 인터넷 사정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영상이 안 올라가요. 아, 제가 브루나이에서만 찍은 영상이 한 70기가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브루나이에서는 아예 인터넷이 안 됐고요. 지금 말레이시아 다시 코타, 지금 나름 시내 중심부인데 제가 만든 영상이 10기가짜리거든요. 안 올라가. 어저께 도착 한 24시간 동안 계속 그걸 올리려고 노력을 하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유튜버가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영상이 안 올라가요. 진짜 빠니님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최악의 환경에서 영상을 올리는지 저는 너무 힘드네요. 자, 일단 아침 먹으러 왔으니까요. 아침 일단 후딱 먹고.
이미 지나간 걸로 된
자, 지금 저희 앞에 보이는 anak mami 있죠. 딱 봐도 한국 사람들이 보이네요. 여기 뭐 아침부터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맛집인 것 같습니다. Can I get a menu, please? Can I get a menu? 여기 메뉴판도 몇 개 없나 봐. 다 share해야 되나 봐. 자, 일단 anak mami 들어왔는데요. 저 메뉴판을 봤는데 완전 좀 약간 현지 feel이 납니다. 우리 와이프가 뭘 먹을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저는 그냥 아무거나 다 때려 먹거든요.
미고랭.
미고랭, 짜장 noodle. 이거는 뭐 밥 이런 거밖에 없나? 이건 음료수고, 그지? 아, 죽. 이 짜장면 같은 볶음면과 완탕 noodle soup, 그리고 볶음밥, 콜라, 커피를 일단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완탕 누들.
Excuse me.
바꿔.
여기서 주문하는 것 같은데?
잘 가서.
아마 여기선 주문은 직접 해야 되나 봐요.
자, 주문은 일단 하고 왔는데요. <laughs> 여기 분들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요. 손짓 발짓 주문하고 왔습니다. 근데 뭐가 제대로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goreng이요, 볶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nasi가 밥이고 goreng은 볶다, 그러니까 볶음밥이고요. mi는요 국수예요. 그래서 미 고랭 하면 볶음 국수. 그건 뭐 이쪽 말레이시아 쪽 하면은 나시고랭, 미고랭 아니겠습니까?
이따 이거 먹으러 갈까?
오늘 저희가 시킨 것도 나시고랭, 미고랭, 그리고 완탕 하나 시킨 거예요. 일단 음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그렇게 모든 것이 순조롭게만 진행될 줄 알았었는데 우리 음식은 30분이 돼도 안 나왔습니다.
음식이 주문도 제대로 못 받고 말도 안 통하고 음료수도 안 갖다 줘서 그냥 갑니다. 정말 30분 동안 그냥 앉아가지고 멍하니 앉아서 기다렸는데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뭘 주문을 하면 안 갖다 줘. 음료수라도 갖다 줘야지.
그래서 우리는 근처 또 다른 맛집 아리바 마주로 향했습니다.
자, 두 번째 맛집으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Okay, we'll sit out there. 저 밖에 앉자. 저기 앉자.
메뉴를 달라고 할까? 잘 돼 있네, 이렇게.
응.
이게 그거지, 미고랭. 일단 여기가 분위기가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아까 거기는 진짜 너무 싸가지고. Okay, this is a wonton noodle soup. Can we have one wonton whole seafood?
나시고랭?
And one mi goreng seafood? And one nasi goreng seafood? Okay, and one roti kosong? And two Coke, please. 일단 저 앞집에서 시킨 거랑 똑같은 거 시켰거든요. 보겠습니다. We ordered two Coke. Two Coke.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영어는 안 됩니다. 신기하네요. 요게 유명 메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국에서는 뭐 이런 난이랑 카레, 뭐 아시아시아 뭐 이런 데 가서 시켜 먹으면은 비싸요.
맛있어 보여.
먹어볼게요. 찍었죠? 아, 뜨거워 근데.
먹을 수 있어?
그냥 빵만 먹어. 카레 찍지 말고. 나시고랭도 나왔어요. 나시고랭. 맛있어? 먹을만해? 콜라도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아.
그래? 볶음밥 성공이야?
성공까지는 아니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콜라 하나만 시켜도 될 뻔했다, 야.
왜?
두 개나 나오잖아.
두 개 나오면 니네 둘이 처먹고 나는 뭐 먹으라고.
그냥 볶음밥 먹으면 하네. 자, 미고랭이 나왔는데요. 얘는 좀 위험하게 생긴 것 같아요. 미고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먹을 수 있어.
나는?
너도 먹을 수 있어.
나는? 한번 먹어봐.
짜파게티 같아.
짜파게티래.
짜파게티에 고춧가루를 톡 친 맛입니다. 먹을만해요. 다행이네요. 자, 완탕까지 나왔습니다. 자,
왠지 비주얼이 나는 못 먹을 수 있는 비주얼인데?
그 중국집에서 파는 그 게살 수프 있지? 딱 그 맛이야. 왜 고급 중국 요리집에서 코스 요리 시키면요, 그 처음에 게살 수프랑 뭐 이런 거 나오죠? 딱 그 맛입니다. 어우, 먹을만해요. 어때?
나쁘지 않은 맛.
그치, 무난하지? 무난합니다. 32. 50센트 있냐? 자, 32링깃 50센트예요. 나쁘지 않습니다. 10,000원이에요, 10,000원. 아침 식사는 아리바마주에서 해결했는데요. 10,000원에 충분히 잘 먹고 괜찮았습니다. 자, 또 호텔을 옮겼습니다. 다시 코타로 돌아왔고요. 돌아오면 우린 뭐다? 항상 이 시간에는 우린 수영을 합니다. 또 한번 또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여기 순식간에 없어졌네.
물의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차가워. 물이 지금 차가워요. 아, 이렇게 차가울 땐 뭐다?
타고는 자 박자를 타고 등장해. 난 이런 16마리 너와 달리 금방해. 난 타고는 자.
개염이 최고죠. 자, 요런 느낌입니다. 아이템 장착을 했습니다. 날씬한 사람만 쓸 수 있다는 튜브. 이 아이템만 있으면 할 수 없는 게 없어요. 모든 게 가능합니다. 이거 보세요. 오, 이런 수영. 자, 여기 수영장이죠. 수영장 밖에서 보이는 광경은 이렇습니다. 파란 하늘이고요. 가끔 비행기도 막 날아다녀요. 가끔 비행기도 막 날아다녀요.
라이아바.
너의 올림픽 주니어에서 지난 10개월 동안 배운 너의 기술을 보여줘. 기사님, 수영할 줄 알아 몰라?
난 타고난 자 박자를 타고 등장해. 난 이런 16마리 너와 달리 금방해.